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이고요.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종자목으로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어, 무명 어, 호피반서부터 어, 봉치호피, 단엽, 극황, 중합중투, 아, 수채화 자수명까지 녹호계열, 쑥산반, 오늘도 다양하게 골고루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도 산채 이야기 출발을 해봅니다. 아, 일 번에 호피반입니다. 아주 예쁜 호피반이고요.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호피반 계열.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변이 우량하니 아주 강엽으로 아주 좋고요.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아, 이 양쪽으로 이렇게 신화가 붙어 있어서 뿌리는 그런대로 괜찮아서 분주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쁘, 예쁜 명품 호피반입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신화에도 분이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잎장마다 신화에도 분이 잘 들어있습니다. 광엽의 호피반이고요. 이 번에 봉치 호피입니다. 뿌리 건강합니다. 아, 겉잎장만 약간 탔지 속잎장이랑은 타는 종 아닙니다. 봉치호피, 그 유명한 봉치호피반이죠. 아, 모쪽에도 봉치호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요. 화려한 봉치호피 두 촉이고요. 뿌리 건강합니다. 삼 번에는 단엽입니다. 예쁜 나사지 단엽이고요. 어, 신화 올라올 때는 서성으로 올라오고요. 이렇게 서반 단엽처럼 올라옵니다. 이렇게 아, 전진총은 분주가 됐고요. 뿌리 여섯 가닥 있습니다. 세 쪽이고요. 아, 전번에 올렸었는데 아, 아시는 분이 주문을 했다가 아, 금요일날 입금 시켜준다더니 오늘 또 취소를 하셔서 오늘 다시 올렸습니다. 아주 좋은 종자목으로 저렴하니 아, 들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종자목 단엽입니다. 세 쪽이고요. 아, 사 번에는 중합중투입니다. 압성중투고요. 아, 색감도 황으로 아주 좋습니다. 뿌리가 조금 짧은 뿌리라 <clears throat> 뿌리가 조금 약간 어, 부실해서 조금 저렴하게 올린다고 올렸습니다. 짧은 뿌리는 꽤 있어요. 어, 저기 철사걸이 엮어서 움직이지만 않게 심어놓으면 잘 클 것 같고요. 짧은 뿌리가 꽤 있습니다. 아, 오 번에는 아, 수채색설 자수명입니다. 화형 진짜 좋죠. 수초화도 아주 좋고요. 어, 자수명 아, 수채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육 번에는 노코 계열입니다. 금계로 가는 노코 계열이고요. 육 번에 한촉, 전진촉 한촉입니다. 이렇게. 칠 번에는 아, 중투입니다. 빳빳한 중투고요. 아, 뿌리가 짧은 뿌리가 여러 가닥 있습니다. 조금 긴 뿌리는 없고요. 짧은 뿌리만 여러 가닥 있고요. 아, 철사걸이 엮어서 움직이지 않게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뿌리는 많아요. 근데 뿌리가 짧아서 얘가 자꾸 눕고 싶다네. 뿌리가 짧아서 이렇게 두 촉이고요. 팔 번에는 전면 쑥 삼 반입니다. 아주 예쁜 전면 쑥 삼 반이죠. 소멸이 안 되는 전면 쑥 삼 반입니다. 아, 제가 쑥 삼 반 계열을 산제품도 어제 올렸었죠. 이렇게 소멸이 전혀 안 됩니다. 이렇게요. 전면으로 쑥삼반 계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주 은은하게 예쁜 전면 쑥삼반입니다. 아, 변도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은데 이거는 조금 변이 그래도 변 까랑까랑이 좋은 편입니다. 세 촉인데 뿌리가 네 촉입니다. 뿌리가 네 가닥, 뿌리가 이렇게 네 가닥입니다. 네, 아, 철사갈에 이렇게 엮어서 심어놓으면 움직이지만 않게 심으면은 아, 배양하는데 아무 지장 없고요. 아주 예쁜 쑥삼반 계열 세초, 아, 저렴하게 들어가시면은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팔 번에는 아, 이게 명명품 같은데 지금 팻말이 없어서 제가 그냥 일반 사피로 지금 올렸고요. 뿌리는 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뿌리 세 가닥, 네 가닥 있습니다. 이렇게 두 촉이고요. 어, 이렇게 두 촉입니다. 에, 십 번에는 아, 원앵두입니다. 완전 상작이고요. 아, 전진촉입니다. 상작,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뿌리 한 여섯 가닥 정도 됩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아, 원앵두 한 촉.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 아, 엽에 말씀드렸고요. 아, 일 번부터 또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려야 되겠죠. 아, 정말 좋은 종자목 일 번의 호피반 계열입니다. 아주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아주 무늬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데다가 신화는 아주 발색이 아직 조금 덜 됐지만 신화도 지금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지금 잘 들어오고 있죠. 호피반 계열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아주 강엽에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변이 입엽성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요. 아주 당당하게 아주 막 우람하니 서 있죠. 호피반 계열 아주 좋은 계열이고요. 호피반 계열, 아, 변이 이렇게 좋은 거 없을 거예요. 봉치호피도 그렇지만 이렇게 변이 좋습니다. 첫째, 이거는 소장하시는 분들이 잘 키우셔서 아, 명품대에 한번 나가셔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저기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변이 그렇게 좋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변 좋네 좋네 자랑 안 하는데 변이 너무 좋아요. 아주 당당하게 써있는 변이 아주 까랑까랑한 변에 호피반 계열. 일 번에 아, 호피반 두 촉이고요. 십팔에서 영 점 구, 신화는 영 점 칠팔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팔만 원입니다. 이 정, 이 정도 가격에도 저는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호피반 계열 변이 이렇게 좋은 것들은 어, 전시에 나가도 충분히 상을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요즘은 발색 기술이 좋아서 아, 저야 뭐 난실에다 그냥 나누니까는 이렇지만 뭐 밖에다가 반 그늘에서 한 삼, 사 일 노출시켜 놓으면 아주 잘 발색될 겁니다. 이렇게 두 촉, 호피반 두 촉에 이십팔만 원이고요. 아, 이 번에 봉치호피입니다. 이 번에 봉치호피, 화려한 봉치호피고요. 예, 타는 종이 아닌데 끝이 조금 탔고요. 이렇게 타는 종 아닙니다. 속잎장 보십시오. 아주 녹대비 아주 좋습니다. 두 촉 뿌리 건강하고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봉치호피. 이 번에 봉치호피 두 촉 십에서 영 점 육 이십만 원입니다. 삼 번에 단엽입니다. 우람한 단엽이고요. 어, 전진촉이 없어서 이렇게 뿌리 여섯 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여섯 가닥이고 세 촉이고요. 어, 건강한 뿌리 여섯 가닥 있습니다. 이게 잘 배양하시어 전시에도 내볼 만한 아, 단엽입니다. 아, 서단엽이고요. 어, 세촉 십이에서 영 점 구, 십칠만 원입니다. 사 번에 아, 황색 중합중투입니다. 뿌리가 짧은 뿌리가 조금 있어서 약간 부실하긴 하나 압성중투로 세촉 십사에서 십이, 영 점 칠, 십이만 원입니다. 뿌리 이렇게 몇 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그런 대로 있고요. 어, 제가 소독도 다 하고 영양제도 좀 넣어놓고 했습니다. 영양제 빵빵하니 넣어놓고 키우시면은 아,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아요. 철사거리 잘 엮어서 움직이지만 않게 키우면은 잘 크더라고요. 어, 압성중투 십이만 원. 오 번에는 수채색 자수명입니다. 자수명이고요. 세촉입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자마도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 아주 예쁜 자마 달려 있고요. 자수명 세촉, 수채 색설이죠. 수채 색설인데 화형이 진짜 좋습니다. 원판성에 가까운 수채 색설 자수명 세촉이고요. 십칠에서 영 점 육, 영 점 육에서 칠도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통틀어 영 점 육, 십삼만 원입니다. 육 번에 노코 계열입니다. 아주 예쁜 노코 계열이고요. 금계로 가는 노코 계열입니다. 육 번에 전진촉이고요. 아, 뿌리 건강합니다. 아, 뿌리 한 서너 가닥 되고요. 어, 한 촉에 십오에서 영 점 육, 칠만 원입니다. 노코 계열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칠 번에 중투입니다. 아주 깐깐한 중투고요. 뿌리가 여러 가닥 있긴 하지만 뿌리가 조금 작아요. 짧은 뿌리 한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이상 되고요. 두 촉인데 뿌리 일곱 개 이상 되니까 뿌리는 지장이 없는데요. 조금 짧아서 철사걸이 엮어서 잘 키우시면은 아주 아담한 변의 중투라 빳빳합니다. 잎도 잘 키우시면 종자목으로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칠 번에 중투 두 촉이고요. 칠에서 육, 영 점 육, 칠만 원입니다. 팔 번은 전면 쑥 삼 반입니다. 쑥삼반 계열은 은은하게 예쁘고요. 소멸이 안 돼서 정말 키워볼 만한 종자죠. 이렇게 쑥삼반 계열. 뿌리가 조금 부실해서 세 촉입니다. 세 촉에 뿌리 네 가닥이고요. 첫사거리 잘 엮어서 키우시면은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쑥삼반 계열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세 촉입니다. 십육에 팔, 영 점 육, 팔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쑥삼반, 전면 쑥삼반입니다. 아, 전면으로 쑥삼반 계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잘 들어있죠. 제가 쑥삼반 밭자리가 있어서 이렇게 쑥삼반 계열 엄청 좋아합니다. 구 번에 이 사피는 지금 명명품 같은데 제가 지금 팻말이 없어서 그냥 올린 거고요. 두 촉입니다. 십일에서 영 점 오, 사만 원입니다. 아주 변이 까랑까랑하니 예쁘고 아담한 편입니다. 뿌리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뿌리 세 가닥, 네 가닥, 네 가닥 정도 되네요. 두 촉에. 뿌리도 네 가닥이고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사만 원이고요. 아, 십 번에는 원랭두 한 촉입니다. 전진촉 한 촉이고요. 아주 예, 저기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히 그 상작이고요. 아, 이십에서 영 점 구, 육만 원입니다. 뿌리 건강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점까지 소개는 다 해드렸습니다. 아, 가격과 사이즈 소개 다 해드렸고요. 아, 일 번의 호피반 계열 진짜 상작이고요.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무늬도 좋고요. 일 번에 호피반 두 촉이고 이십팔만 원입니다. 뿌리 건강합니다. 이 번에 봉치호피 두 촉이고 아주 예쁜 봉치호피입니다. 이십만 원이고요. 삼 번에는 단엽입니다. 서단엽이고요. 세 촉입니다. 십칠만 원. 사 번에는 압성호 어, 세 촉이고요. 어, 황입니다. 황. 뿌리가 조금 짧은 뿌리들 좀 있고요. 십이만 원. 아, 오 번에는 수채색설 자수명입니다. 아, 십삼만 원입니다. 세 촉.
육 번에는 아, 금계 노코 계열이고요. 아주 예쁜 금계 노코 계열 칠만 원입니다. 전진초. 칠 번에는 아, 제가 또 사이 저기를 보, 늦게 보신 분들을 한해서 다시 보여드려야겠네요. 이렇게 노코 계열이 있고요. 아, 육 번에 칠만 원, 칠 번에 아, 중투 바당바당한 중투입니다. 까랑까랑하고요. 두 촉 칠만 원. 아, 팔 번에는 아, 전면 쑥삼반입니다. 쑥삼반. 이렇게 쑥삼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어요. 이렇게 진짜 쑥처럼 들어있는 쑥삼반입니다. 세 촉이고요. 팔만 원입니다. 아, 구 번에는 사피 사만 원이고요. 십 번에는 아, 원앵두 상작입니다. 한 촉 십, 저기 육만 원입니다. 아우, 제가 뭐 잘못 적었네요. 상작 육만 원. 십 번에 육만 원입니다. 이게 보시지 마시고 십 번에는 육만 원. 아, 일 번에 아주 예쁜 호피반 계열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소장하시는 분들 이렇게 오늘 또 십 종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서다녀서부터 어, 호피반, 무명 호피반 계열, 아, 이거 명품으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일 번의 호피반 계열 이렇게 해서 십 종 골고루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또 음, 우리 산채 이야기를 어, 구경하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제가 댓글을 잘 못 봅니다. 그래서 전화나 문자 마음에 들면 꼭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